공중부양 써가지고 떨어지든지.
사, 삼, 이, 일.
위에 위안 쓰고.
이제 진정한 공허의
여러분들이 전진하는 동안 저희는 갑판을 정리할게요. 운이 따르면 이 쓰레기들을 만조 전에 몰아낼 수 있을 거예요.
일로 왜 안 와? 아이 들어와. 다시. 위에 옆에 지붕 쪽으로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떨어지면 되잖아. 야, 아. 위험하게.
당수껍질, 당수껍질, 당수껍질. 격렬한 충돌,
장마기 쏘는 거 보고 갈게요.
격렬한 충돌, 맹렬한 폭풍우, 불타는 타르,
바다 조심, 타르 조심.
당수껍질, 맹렬한 폭풍우,
내 승천은 완성되었다.
맹렬한 폭풍우, 불타는 타르, 불타는 타르,
오케이. 계단 쪽에서 해버리면 우리 올라갈 때 길 다 막히는데, 어, 우리 올라가는 길 다 막힌다고.
여기 단산 쪽 애들 조심하세요. 어? 아니 뭔데?
내 승천은
방수껍질, 불타는 타르,
완성되었다.
격렬한 충돌,
대상부터 정해야.
방수껍질, 불타는 타르,
바닥 조심. 넘어와요. 너무 조심. 심판 조심. 심판이 조심한다고 조심 될 리가 없겠지.
불타는 타르,
내 승천은 완성되었다.
맹렬한 폭풍우, 맹렬한 폭풍우, 불타는 타르, 방수껍질, 방수껍질, 맹렬한 폭풍우,
네, 근데 안 나게 조심해요.
불타는 타르,
지금 몇몇 분 포지션이 위험해.
맹렬한 폭풍우, 방수껍질,
내 승천은 완성되었다.
맹렬한 폭풍우.
원딜분들은 포탄 위치 보시고 유도하세요. 근딜분들은 쫄 위주로 잡아주시고.
갈고리 걸기. 묵직한 배기.
한번 프레스.
대포 포화.
벨프 여기. 이거 뭐 이때 이때 빼, 이때 패.
묵직한 폭탄.
근데도 이때 이때 패야 돼.
묵직한 배기. 피투성이 충돌.
머리 조심. 탱커 머리 조심.
갈고리 묵직한 배기. 묵직한 폭탄.
지금 딜해. 지금 딜해야 돼. 해롱 해롱 할 때 딜해야 돼. 형들
내 승천은
묵직한 폭탄. 피투성이 충돌.
완성되었다.
조심.
묵직한 배기. 갈고리 걸기. 묵직한 배기. 묵직한 배기. 대포 포화. 묵직한 배기.
조심.
피투성이 충돌.
여기 있어.
묵직한 갈고리 걸기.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다 있어.
묵직한 배기. 묵직한 폭탄.
여기 염소 맞출 수 있어. 원래 그래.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다고 하오. 가서 프라우드 무어님을 지켜주세요. 전 남은 쓰레기들을 제거할게요.
로머 애들 안 나게 조심해요.
방수껍질.
내 승천은 완성되었다.
아, 자꾸.
아제라이트 폭약.
아니, 자,
강화의 외침.
이분들이 감 못 쳐서 라니 났나. 왜 이렇게 애들을 해? 저기요. 애들 그만해.
아제라이트 폭약.
애들 그만 좀 내. 우리 병력 여기 다 잡으러 왔어? 다 잡으러 왔냐고. 민정님 어서 오세요. 어? 애들 그만 좀 내. 제발.
맹렬한 폭풍우.
여기 뭐 여기는 보랄러스 몹 다 잡으려고 왔어?
발견된 대포.
내 승천은
그 강철병 잡아야 돼. 강철병.
완성되었다.
강철병 잡아야 됩니다. 애들 조심. 얘네 안 잡을 거예요. 조심해요. 네, 단나게.
아제라이트 폭약.
대상들 빠지시고.
강화의 외침.
강수껍질.
S자 안 됐어. S짜리 안 됐어.
당신에게
아제라이트 폭약.
부시고 있는 거를 다 부시고 있는 거 우리가 지키고 있는 건데 뭘 다 부셔.
아제라이트 폭약. 발견된 대포. 측면 공격.
강화의 외침.
측면 공격. 으아, 나 죽어. 무적.
발견된 대포. 아제라이트 폭약.
이거 포탑 떨어진 거, 어, 쪼레 맞추면 일정 부분 데미지 들어갑니다.
측면 공격. 강화의 외침.
쪼레도 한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어,
내 승천은
측면 공격.
조금이라도 들어갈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발견된 대 아제라이트 폭약.
완성되었다.
잘 맞춰보세요. 일반 몹 기준입니다. 이런 정예몹 말고. 바닥게임 갑시다. 셋, 둘, 하나, 고.
복부 사격. 갑판 정리. 불타는 유탄.
에이시베인이라는
후퇴.
사람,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여기 쳐들어가지고 포병 잡아야 돼. 포병. 포병 다 잡아야 됩니다.
측면 공격.
쳐들어온 거를 우리가 바, 방어해 주는 거예요. 플레이어가. 그만 맞아. 그만 맞으라고.
불안정한 호.
쏴. 빨리 쏴.
후퇴.
갑판 정리.
냥, 탱크 머리 쪽 조심해요.
불타는 유탄.
내 승천은
후퇴.
완성되었다.
오, 양꿀 저거 아직도 되는구나. 저걸 더.
측면 공격.
측면 공격 조심. 바닥 조심.
불안정한 호. 후퇴. 북부 사격. 갑판 정리. 불타는 유탄.
유탄, 광역딜, 광역댐, 광역댐. 마무리 줘.
영웅들이여, 애쉬베인의 병력이 남쪽 성벽을 뚫고 들어오려고 하오. 가서 막으시오. 그래야 놈들을 보랄러스에서 몰아낼 수 있.
냐.
전 민병대를 데리고 성을 확보할게요. 행운을 빌어요.
밑에 바나나 있거든요.
분쇄의 격돌.
바나나 밟으면은
바나나 광란.
남쪽 성벽을 뚫고 들어오려고 하오.
그거예요.
가서 막으시오.
스턴 걸려요. 넘어지면서.
그래야 놈들을 보랄러스에서 몰아낼 수 있. 전 민병대를 데리고 성을 확보할게요.
공포의 포효.
행운을 빌어요.
님들 빠지시고 일단 그렇습니다. 일단 가죠.
분쇄의 격돌. 바나나 광란.
예전에 이거 바나나 곤란도 겁나 아팠었는데.
내 승천은 완성되었다.
바나나 광란. 숨막히는 물. 바나나 광란.
어우, 바나나. 바나나 지옥. 바나나 지옥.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지옥. 싫다 싫어. 오세요. 앞으로. 앞으로 와요. 앞으로 와요. 앞으로.
숨막히는 물.
안 돼.
바나나 광란.
제발. 애들 나면 안 돼. 아, 무적.
분쇄의 격돌.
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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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방!
공포의 포효.
안 돼. 와.
바나나 광란. 바나나 광란.
내 승천은 완성되었다.
분쇄의 격돌.
아야. 아야.
어, 세졌다. 안돼. 몹이 세졌어. 어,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앞에 너무 많이 잡았어. 이쪽도, 이쪽도 이어. 이쪽도 이어. 여기건 잡을게요.
도와주십시오, 영웅들이여!
발견된 대포.
저 바다거인이 모든 걸 파괴하고 있습니다.
올라와요. 밑에 있지 말고.
발견된 대포.
이거 대포 맞추면은 피가 훅 깔끔. 걔 왜 안 오니? 야, 빨리 오라고. 아, 시체 안 오네. 아이, 젠장. 예전 따라왔었는데.
발견된 대포.
오, 아파라.
당신에게 아제라이트 폭약.
내 승천은 맹렬한 완성되었다.
강화의 외침. 아제라이트 폭약. 강화의 외침. 맹렬한 폭풍우.
먹고 계세요. <clears throat> 끌고 올 거니까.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제라이트 폭약. 아제라이트 폭약.
따가운
독 칠하기. 방수 방수 껍질.
껍질.
강화의 외침. 강화의 외침. 아제라이트 폭약.
당신에게,
아제라이트 폭약. 따가운 독 칠하기. 따가운 독 칠하기. 강화의 외침. 강화의 외침.
그 탱커 독해제 도와주셔야 돼.
당신에게,
아제라이트 폭약.
당신에게.
내 승천은
아제라이트 폭약. 따가운 독 칠하기.
완성되었다.
따가운 독 칠하기.
한 마리 남았어요. 아, 그래요? 얘들 다 다녀오셨어요? 뒤에, 아, 음. 오셔도 되겠다.
따가운 독 칠하기. 맹렬한 폭풍우.
이 단까지는 대부분 다 이상까지 노려볼만 하긴 해요. 갈게요.
부서지는 물살.
이맛 데미지.
밀어닥치는 물결.
어, 어, 이거 원래 바닥에 생겼었는데? 저 브레스 쏘면?
내 승천은
굽이치는 파도.
아, 튀어야 돼.
완성되었다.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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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부서지는 물살.
아오. 잠깐만, 이거. 잠깐만. 사원이 살리고. 바다 보고, 바다, 바다 보고 일어나요.
밀어닥치는 물결.
라프티나도 살리고. 히나야, 빨리.
부서지는 물살.
이거 두 번이라 그 이속도 잘 써야 돼요. 불살. 한 번이 아니에요.
밀어닥치는 물결. 굽이치는 파도.
야. 하나 더 어디냐? 숨고, 숨고.
부서지는 물살.
내 승천은 완성되었다.
밀어닥치는 물결. 부서지는 물살.
어우, 다행이다.
해내셨군요. 거인이 사라졌으니 애쉬베인의 마음껏 즐겨라, 어리석은 것들아.
문 열어라.
불티란 함대 없이 나를 쓰러뜨릴 수 있을 것 같으냐? 내가 직접 보여주지.
놈들의 문이 무너졌다. 도시로 들어가 저항하는 자는 모조리 죽여버려라!
자, 근데 들어온 공포 치고 치, 치다가 치다가 저 올가 치러 가면 됩니다.
마음껏 즐겨라, 어리석은 것들아.
이생님은 한 반피 정도 빠지면 그때부터 올가 치시면 돼요.
골태한 함대 없이 나를 쓰러뜨릴 수 있을 것 같으냐?
맞죠? 공포 반피 빼면 갑시다.
내가 직접 보여줄.
셋, 둘, 하나.
놈들의 문이 무너졌다. 도시로 들어가
근데 사, 그 개인 간격 잘 보시고.
썩은 물, 심연의 부름, 내려치기,
딜러 딜러 해제 먼저. 딜러 해제 먼저. 딜러 해제 먼저 하라니까.
심연의 부름,
차단. 화면 끝까지 딜하고 있어야 돼요.
내려치기, 썩은 물, 심연의 부름,
나뭐 저기 쳐요?
내 승천은
이생님 싸 쏘고, 쏘고 와줘요.
썩은 물, 수리, 심연의 부름,
완성되었다.
뒤에 저거 뭐야?
반개 전환,
어디 어디서 나오냐 저거.
내려치기,
뭔데? 왜 죽었는데?
심연의 부름, 내려치기, 심연의 부름,
위에 올가 먼저 빨리 잡아줘요.
썩은 물, 내려치기, 심연의 부름,
해제할 거지 빨리 해제하고.
내려치기, 심연의 부름,
너희 조심.
내 승천은 완성되었다.
심연의 부름,
아니 무슨 구슬을. 아유 진.
썩은 물, 심연의 부름, 수리,
아야. 아 진짜.
반개 전환, 심연의 부름, 내려치기,
거기 그쪽에 나와요. 그쪽에 나와요. 그쪽 나와요. 거기 거기 텐 자리에. 그쪽 나와요.
심연의 부름,
사원이 옆으로 좀 가봐. 옆으로 좀 가봐.
내려치기, 심연의 부름, 심연의 부름, 내려치기. 심연의 부름, 내려치기. 심연의 부름,
예, 저, 저,
심연의 부름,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내 승천은 완성되었다.
심연의 부름, 수리, 심연의 부름,
준비됐습니다.
쏴라!
심연의 부름.
자격이 있음을 증명했다.